네, 안녕하세요. 네, 덕후입니다. 네, 오늘은 네, 이건 네, 해드릴게요. 네, 이거는 닌자 레인저, 네, 닌자 수리검이고요. 네, 뿐만 아니라 제가 닌자 제검도 네, 준비해봤어요. 일단은 여기 전원 여기 올려주면은 네, 켜졌어요. 네, 켜는 방법은 네, 노란색 버튼 누르면은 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네, 주황색 불빛이 좀 하죠. 이런 식으로 네, 됐고요. 그리고 이것도 이렇게 베스가 네 있어요. 네, 수리검은 일단은 네, 이렇게 네, 생겼고요. 네, 다시 이제 끼워 드릴게요. 끼우기 전에 네, 올리면은 이런 식으로 네, 닌자 레인저 네, 이렇게 마크가 네, 좀 있고요. 한자도 적혀있죠. 네, 요거는 네, 저도 <laughs> 잘 모르는 한자네요. 아마 나눌 뿐 있지 않았고 네, 그지 않고 생각 중이네요. 네, 뒤에는 네, 이렇게 네, 이렇게 일본어 맞추고 있고, 네, 요거는 네, 손 캐면은 안된다 라고 되어있죠. 네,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는 이성 그리고 백육십육 그리고 칠십 이렇게 네, 적혀있고요. 또 돌리면은 또 숫자가 있네요. 요거는 삼백십삼, 사백오, 공육이라고 네, 적혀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는 네, 좀 약하게 적혀있지만 Made in China 라고 네, 적혀있어요. 네, 여기가 원래 전라실 텐데 저는 원래 빼놨어요. 여기, 여기 동해 간지가 네, 세 개더라고요. 다시 네, 끼워드릴게요.
그런데 가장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었어요. 엄마, 사실 아직 혼인신고도 안 했어. 사위가 계속 미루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사업이 안정되면 하자고 핑계는 대면서 말이죠. 더 알고 보니 사위에게는 사기 전과까지 있었습니다. 유진이는 그 사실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정말 기가 막힌 상황.
지금도 거짓말, 혼인신고도 안 하고
네, 이렇게 네, 되어 있고요. 요 검은색 버튼 있죠? 요거 누르면은 닌자 레인저라고 되어있죠. 여기 네, 한 번 더 버튼 누르면 이렇게 닌자 레인저의 네, 오프닝 같은 이런 게 있죠. 네, 네, 여기 나오고요. <laughs> 네, 신나는 노래가. 네, 밟을 때 요런 여기도 네, 저 불빛이 나오죠. 여기뿐만 아니라 요런 여기도 네, 그렇고요. 그러면 이제 닌자 주인공의 변신, 필살기, 그리고 소환까지 네, 다 해보도록할게요. 자, 일단은 변신부터 네, 하도록할게요. <laughs> 네, 중간중에 좀, 네, 보이겠는데 네, 못 본 척 해야했어요. 자, 일단 갑니다. 변신부터 해도록할게요. 네, 이렇게 꽂아주고요. 수검을 네, 돌려주면 이렇게 변신 네, 해봤고요. 다음은 이제 네, 여기 필살기 네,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돌려주고요. 네, 이런 식으로 네, 해제수가 네, 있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네, 소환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수검을 돌리고요. 여기 또 오프닝이 네, 또 나오네요. 네, 이렇게 음악이 네, 끝났고요. 여기까지 네, 변신, 필살기, 소환까지 네, 다 보여드려봤어요. 네, 뺄 때는 여기 회색깔 네, 약간 보이긴 하죠. 이거를 이렇게 네, 버튼 이렇게 누르고요. 그 다음에 수염을 이렇게 앞으로 네, 빼주면은 여기 불빛 나오죠. 이렇게 네, 분리해서 이렇게 네, 되고요. 뺄 수 있게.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도 닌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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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리검. 네, 저도 네, 어떻게 여기 요런 것까지 네, 다섯 또 저도 있고, 그리고 여기 닌자 닌자 얼굴이 있죠? 이런 것도 네, 저도 있고, 여기 열쇠도 있고요. 얘는 닌자 킹 할 때 네, 이렇게 보여줘서 네, 있는 거 있죠? 여기 파츠가 네, 있는 거면 네, 그렇습니다. 네, 저도 네, 만족해요. 네, 그 여러분, 네, 본 영상은 끝내 여기까지고요. 네, 이제 했다면 구독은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네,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그럼 안녕.